얼마나 소유할 것인가? 에리히 프롬의 책 소유냐 존재냐는 많은 생각거리를 던지는 최고의 책이다. 이 책은 이미 제목에서 많은 질문을 던진다. 나는 이에 대한 답을 찾느라 첫 장을 넘길 수 없었다. 얼마만큼을 소유하면 내 존재가 행복할까? 과연 소유가 존재를 행복하게 하는가? 그렇다면 소유 없이 존재할 수 있는가? 소유한 것으로 내 존재 또는 타인의 존재를 평가할 수 있는가? 사랑은 소유인가? 존재인가? 종교란 내가 신을 소유한 것인가? 신이 나를 소유한 것인가? 내 안에 신이 존재하는가? 내가 신 안에 존재하는가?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질 수 있게 만들어준 소유냐 존재냐는 제목만으로 이미 존재 가치를 증명했다. 나는 크리스찬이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안다. 새 신자들이 은혜를 더 많이 받는다는 것을. 새 신자들은 하나님을 소유할 줄 모르기 때문이다. 아무것도 모르는 새 신자는 그냥 하느님 품 안에 존재할 뿐이다. 순수하게 품 안에 존재하니 하나님을 만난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교회를 오래 다니다 보면 하나님을 소유하려 든다. 소유된 하나님은 존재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소유한 가짜 하나님이다. 나의 생각과 개념으로 정지시켜버린 하나님에게 소유하고 싶은 이것저것을 희구한다. 정지된 가짜 하나님에게 이런 소유의 기도를 해봐야 소용없다. 구약성서의 주요 주제의 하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떠나라. 모든 속박으로부터 너 자신을 풀어라. 존재하라. 이다. 소유냐 존재냐에 나오는 구문입니다. 불교도 그렇다. 소유냐 존재냐에서는 고전 불교를 언급하며 욕망을 끊는 것, 자아 영속하는 물질, 자기 완성의 욕구를 포함한 소유욕을 단념하는 게 중요함을 강조한다. 자기 완성의 욕구까지 내려놓아야 비로소 자기 존재가 완성된다는 말이다. 융이 말한 진리에 이르는 길은 의도를 갖지 않는 것과도 일맥상통한다. 교회 안에서 그냥 존재할 때 은혜를 받는다. 뭔가를 바라는 의도를 가지고 교회 안에 있으면 진리에 이르지 못한다. 천국에 가겠다는 의도마저 내려놓는 순간 그 순간부터 천국이 시작된다. 소유냐 존재냐 두 가지를 완전히 분리해서 생각할 수는 없다. 소유가 무조건 나쁘고 존재가 마냥 좋은 것만도 아니다. 균형, 결국은 균형이다.
처음 소유냐 존재냐를 읽었을 때 나는 소유 30%, 존재 70%로 살겠다고 결정했었다. 이 책을 다시 읽고 글을 쓰는 지금은 소유 1%, 존재 99% 느낌으로 살고 싶다. 돈을 많이 가지지 않으려 해야 자유를 더 많이 가질 수 있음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같은 책을 다시 읽어보면 깨닫는 부분이 달라진다. 이미 스스로 그만큼 발전하고 변했기 때문이다. 그런 까닭에 고전은 여러 번 읽어야 한다. 읽을수록 내공이 쌓인다. 사유의 시선이 높아지고 몸값도 높아진다. 소유는 정지된 것이고 존재는 움직이는 것이다. 독서에서 소유는 암기고 존재는 깨달음이다. 컨텐츠에서 소유는 모방이고 존재는 창조이다. 사람에서 소유는 꼰대이고 존재는 청춘이다. 사랑이 그토록 힘든 이유는 사랑의 본질은 존재인데 사람들은 소유하려 들기 때문이다. 결혼 생활이 힘든 이유도 마찬가지이다. 한 집에 살지만 각자 스스로 존재해야 하는데 서로 소유하려 들고 소유당하려 한다. 소유하는 순간 사랑은 시든다. 꽃을 소유하기 위해 땅에서 뿌리채 뽑아 소나기에 쥐어보라. 그 꽃은 금방 시들어 죽는다. 꽃을 땅에 존재하게 놔두고 거리를 두고 지켜보는 것이 사랑이다. 꽃잎이 떨어지고 새싹이 자라나는 과정을 사람이 방해하면 안 된다. 당신은 배우자를 어떤 기준으로 고르는가? 그 사람이 가진 것, 즉 소유와 그 사람의 됨됨이, 즉 존재를 몇 대 몇으로 보고 평가하는가? 많은 사람이 소유에 훨씬 비중을 많이 둔다. 하지만 결혼해서 살아보면 소유보다는 그 사람의 존재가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닫는다. 서로의 존재가 맞지 않으면 소유가 아무리 많아도 잘 살 수 없다. 어쩌면 이 때문에 이혼율이 높아졌으리라. 돈은 움직인다. 그래서 돈을 쫓아 소유하려 하면 돈이 벌리지 않는다. 돈은 계속 움직이게 해줘야 한다. 내게 들어온 돈을 꽉 쥐고 있으면 뿌리 뽑힌 꽃처럼 시들어버린다. 돈을 선순환으로 움직이게 보내줘야 한다. 제일 좋은 방법이 타인을 위해 돈을 흘려보내는 것이다. 지구를 위해 가치를 만들기 위해 돈을 흘려보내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을 위해 흘러간 돈은 스스로 성장해 내게로 돌아와 품 안에 존재하게 된다.
돈은 염소다. 방목하는 염소들이 어느새 새끼를 데리고 돌아오는 것과 마찬가지이다. 도망갈까 걱정하지 마라. 아끼고 사랑하고 예뻐해 주되 가두지는 마라. 갇힌 염소는 새끼를 낳을 수 없다. 나가서 짝을 만나야 새끼를 낳을 것 아닌가. 기꺼이 내어주면 돈은 저절로 성장하고 식구를 늘려서 내게로 다시 돌아온다. 그때 필요한 만큼만 가지고 또 세상으로 흘려보낸다. 이것이 선순환으로 돈을 버는 방법이고 돈을 쫓지 말라는 말이며 하루하루 행복하게 살면서 돈이 저절로 벌리는 원리이다. 돈은 그 어떤 생명체보다 생명력과 생식 능력이 강하다. 갇혀 있으면 바로 죽는다. 내가 마실 우유만 조금 짜놓고 넓은 풀밭으로 내보내라. 신나게 뛰놀며 덩치가 커진 돈이 저녁이 되면 다시 돌아올 것이다. 돈은 살아있다. 소유하지 말고 존재하게 하라. 소유와 존재에 대한 당신만의 기준을 만들자. 모든 사람에게 통용되는 법칙은 없다. 단 공통된 진리는 있다. 반드시 소유의 비율이 존재의 비율보다 낮아야 한다는 것. 소유냐 존재냐는 제목만 알아도 피가 되고 살이 되고 돈이 되는 고전이다.